제 얘기는 아니긴 한데
저도 제 얘기는 아닌데.
내가 얘기하면 엄청 못된 사람 같아 보인다.
여기가 건강한 거 아니고 나랑 똑같은
여기 건강이?
여기.
말, 여기가 건강한 거 아니고.
This is my
다이어터들 여기 모여!
본격 다이어터 공감 토크.
이제 그만 지방에게도 자유를.
365mc 지방자유.
지방 자유!
오늘의 다이어트 고민.
어떤 사연이 들어왔을까요?
20대 후반 여자입니다. 저는 흔히 사람들이 글래머라고 부르는 풍만한 몸매를 갖고 있습니다. 큰 가슴과 엉덩이는 제 몸매의 특징이자 저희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제 고민은 육덕져 보일까 늘 노심초사한다는 겁니다. 팔뚝이나 허벅지는 조금만 살이 붙어도 뚱뚱하게 보이고 뱃살 좀 붙으면 꼭 임산부처럼 보일까 걱정입니다. 무작정 굶어도 봤는데 볼륨도 같이 꺼지더라고요. 고민 부분들은 잘 빠지지도 않더군요. 제 몸매의 장점만 살리면서 관리하는 방법은 어디 없을까요? 라는 사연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사실 이분 고민이라고 하긴 하지만 저는 좀 부럽네요.
이미 다 가졌는데 욕심이 많으시네.
부러운 고민처럼 느껴지지만 또 뭐 공감이 되는 것 같기도 해요.
맞아요.
어릴 때 큰 티셔츠 입거나 또 어깨에 구부정하게 다니는 친구들 꼭 있더라고요.
이렇게 무거워가지고.
또 제 얘기는 아니긴 한데
저도 제 얘기는 아닌데 좀 알파벳 뒤쪽에 계신 분들이 좀 그런 경우가 많아요.
맞아요. 어깨 너무 아프고 막 이렇게 받치 <laughs> 막 이런 급식 먹는데 흘리는데 여기 다 <laughs> 안 떨어지고.
받치고 있다고. 과자 먹는데 난 이렇게 떨어지는데 <laughs> 이렇게 떨어지더라고.
그래서 친구한테 맨날 부럽다고 하는데 친구는 진짜 스트레스 받아 하더라고요.
네. 그것 때문에?
이게 아마 서로 공감을 아마 못하는 게 아닐까.
맞아요. 맞아요. 다른 포인트죠. 누군가는 없어서 넣어야 되고 누군가는 많아서 빼야 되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약간 사연자분은 좀 이렇게 빠지지 않고 싶은 부위가 있고 빼고 싶은 부위가 명확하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좀 더 강박관념을 갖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먹는 걸로는 뭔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겠는? 뭐 맛있는 걸 먹어서 영양소한테 뭐 가슴으로 가라, 엉덩이로 가라, 거기로만 가라 <laughs> 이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laughs> 먹는 걸로 이런 고민을 해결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제가 알기로는 근데 그 라디오스타에서 제시가 나와서 얘기했잖아요. 자기는 운동을 해서 막 스쿼트랑 데드리프트 해가지고 엉덩이 키우고 막 허벅지 뺐다라고 하는데.
근데 제시는 진짜 팔다리 완전 대박 마르고 근데 엉덩이는 막 서양인, 우리나라 트레이너들이 제일 많이 듣는 그 뭔지 알죠?
알아요. 여기만 빼주세요. <laughs> 맞죠, 맞죠, 맞죠.
맞아, 맞아, 맞아. 저 여기 팔뚝살만 빼주세요. 특정 부위만 뺄 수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일단 다 빠집니다. 뭐 이렇게.
그건 제시입니다.
제시는 이제 운동을 진짜 많이 하고 식단도 다 하겠죠. 근데 운동 다 하고 와 오늘 힘들다 엽떡 먹어야지 막 이러고 하니까 살이 안 빠지고 악순환이잖아요.
그리고 이 정도까지 좀 이렇게 스트레스 받아 하시는 걸 보니까 좀 체질이 뭔가 글래머에서 육덕으로 가는 그 기간이 금방 살이 붙는 체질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많이 먹어도 이렇게 살이 찌고 빠지고가 되게 막 바로바로, 특히 얼굴에 그러신 분들은 좀 바로 너 살쪘다 이런 얘기 듣잖아요.
맞아.
그런 걸 들을 때마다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다들 어떠세요? 좀 금방 살찌면 금방 티나는?
아니, 저는 엄청 엄청.
전 급진급파.
저는 뭐 먹자마자 찌는 게 티가 나서 하반신이 약간 컴플렉스인 분들은 살이 찌기만 하면 바지에 안 들어가죠.
진짜. 좋아요.
그쵸? 그쵸.
그 사람이 바로 나예요.
남자분.
아, 그냥 이 허벅지에 있는 살은 빼서 가슴에 딱 붙이고 팔뚝에 있는 살 엉덩이에 딱 붙이고 아, 막 그냥 얼굴 살 떼가지고 또 어디 붙이고 싶으세요?
여기요, 여기, 여기.
아, 진짜 생각만 해도 너무 좋다 진짜. 아.
그러니까 허리 빼고 팔뚝 빼고 다리 빼고 붙일 거 그 뺀 거를
이제 붙일 거 여기, 붙일 거 여기 다 붙여.
안녕하세요. 지방이 컨트롤러 서울 365mc병원 이성훈 부병원장입니다. 아름다운 몸매의 기준은 사람마다, 시대나 문화, 나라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아주 마른 몸매를 선호하기도 하고 가슴이나 엉덩이가 풍만한 스타일을 선호하기도 합니다. 어떤 몸매를 선호하든지 워너비 몸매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특정 부위에서만 살을 빼거나 찌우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물론 특정 신체 부위의 근력 운동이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매우 오랜 시간이 필요하고 운동에 소홀해지면 다시 살이 찌기 쉽겠죠. 이런 경우 특정 부위에서만 지방세포를 제거하는 지방흡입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방흡입은 특정 부위에 과도하게 쌓인 지방을 필요한 만큼 몸 밖으로 빼내게 됩니다. 즉각적인 라인 변화는 물론이고 다시 살이 찌더라도 지방세포의 개체수 자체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쉽게 요요에 대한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제거할 지방이 많지 않다면 간편한 지방 추출 주사나 미니 지방흡입 등으로 쉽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안녕!
아니, 선생님 어디
돌아왔네.
지방이.
가셨어?
다들 지방이 어디 갔어?
지금 사라졌어요. 제시힙과 하비는 한 끗 차이라는 사연 만나봤습니다. 누구에게나 고민이 있다는 걸 실감나게 해준 사연인데요.
살찔까봐 전전긍긍.
볼륨이 꺼질까 불안하다면?
지킬 건 지키고
뺄 것만 빼봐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천천히 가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